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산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아, 작년에 어, 보라쌀이 엄청나게 많이 본 지역인데 올해 지금 다들 보라쌀이 안 나온다 그러는데 어, 저는 지금 많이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한번 그 일대를 한번 보고 한 바퀴 돌고 이렇게 힐링하고 내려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동합니다. 송이쌀이 버섯입니다. 자, 깨꼬리 버섯입니다. 깨꼴 깨꼴. 아, 보라싸리가 또 이렇게 보여집니다. 반갑습니다. 아, 저기도 한 무대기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보라싸리 하나 보입니다. 보라 보라 보라싸리 보라싸리 보입니다. 보라돌이 보라 보라. 자, 와, 빨리 나온 거는 지금 녹는데, 아, 나머지는 아직 괜찮아요. 자, 이제 따라갑니다. 자, 이쪽으로. 자, 기찻길이 열렸습니다. 칙칙폭폭. 아하. 자, 일로 가서, 자, 여기도 타네요. 여기서. 자, 타고 올라갑니다. 칙칙폭폭. 자, 자, 빨리 나온 것들은 지금 이렇게 새서 벌써 어, 녹고 있지만, 그래도 지금 타고 가는 거 보니까 칙칙폭폭 하면서, 자, 보세요. 자, 일로 넘어와서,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보고, 자, 또 갑니다. 완전 칙칙입니다. 칙칙이, 칙칙폭폭, 칙칙폭폭. 야, 이거 좀 약간 늦었는데 그래도 아쉽지만 그래도, 야, 이거 완전히 그냥 오늘 줄싸리를 만나서 대박입니다. 대박. 우, 와, 완전 대박. 아, 아, 쌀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엄청 큽니다. 이렇게 다 잘라내요. 내가 먹기 좋게. 아깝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나 버려요. 이렇게 딱 손질해 가지고 이래서 가져가는 거예요. 깨끗하게 이렇게 다 이렇게 손질해서.
오늘 간식은 용과로 맛나게 먹겠습니다. 자, 도넛으로 간식을 또 먹습니다. 네, 강산입니다. 오늘 저 아, 산행 잘 했고요. 어, 어, 버섯도 오늘 좀 많이 만나가지고 기분 좋게 어, 한 가방 꽉 무겁게 그냥 짊어지고 이제 하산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좀 그 높은 고지로 올라가서 어, 그래도 좀 녹아내리는 것도 있었고 어, 좋은 것들도 좀 봤는데 이렇게 재밌게 어, 이렇게 어, 산행하고 내려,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항상 이렇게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어, 저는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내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